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동입니다. 오늘 하실 거는 어원피스고요. 사실은 어원피스가 업데이트를 했죠. 바로 이도류 업데이트를 했습니다. 예, 이도류도 그냥 이도류가 아니야. 이도류 V2 업데이트를 했는데 안 나와요. 오뎅검 확률 증가해도 못 얻는데요. 3일째라고요? 저도 안 나옴. 와, 저도 지금 3일 동안 오뎅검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. 이분도 안 나오시나봐요. 오뎅검 확률 증가요? 근데 왜 안 나오지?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오뎅검을 얻어보려고 오토를 돌리고 있는 와중에 오뎅검이 너무 안 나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오뎅검 파실 분 있다면 연락 기다릴게요. <laughs> 자, 어쨌든 그래서 오뎅검도 없는데 어원피스에 왜 들어왔냐 라고 물으신다면, 제가 오뎅검을 구매하려고 들어왔거든요. 근데 이제 우연히 월드보스가 뜬 거예요. 그것도 흰수염이. 그래서 가서 잡았죠. 그랬더니 지진 V3가 떠버린 겁니다. <laughs> 아, 나이스. 와, 야, 그래도 얘들아, 오늘 오뎅검은 안 떴지만 지진 각성 드디어 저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일단은 그래서 오늘은 지진 V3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, 그래도 일단 여러분들 gem 좀 모아가지고 지진 열매 강화도 좀 해줘야 되고 할 게 또 많아졌네요 여러분들. 일단은 지진 열매 강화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까지 남아있나 모르겠는데 그 할로윈 업데이트 때 나온 총이 하나 있대요. 그 총이 되게 좋대. 그래서 오늘은 그 레이드도 한번 하러 가볼 거고요. 그리고 오뎅 V2 raid가 또 따로 있대. 그래서 그 레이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할 게 되게 많네요. 일단은 gem 좀 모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이번 할로윈 이벤트에 나온 총 얻으러 가려면은 이번에 새로 나온 칭호 있어야 됐던 것 같은데? 아, 그래서 내가 저번 시간에 칭호 뽑으려고 그랬었잖아 얘들아. 아, 그럼 일단 칭호부터 뽑아야 되나? 큰일 났네요 여러분들. 뭔가 할 일이 왜 이렇게 많아진 것 같지 원피스? 자, 일단은 gem은 다 모았고요. 그러면은 일단은 새로운 칭호부터 먼저 뽑아보자 얘들아. 그 다음에 지진 V3 보자. 아예 여러분들 껌입니다 껌. 예, 제가 오늘 뽑는 거 보여드릴게요. 어? 이거 새로 나온 거다. 이도류. 이도류 각성할 때 필요한 거. 와노스 프로텍터. 그러니까 와노쿠니를 지키는 오뎅의 칭호를 바로 획득해버립니다. 자, 일단은 요건 저장해 놓도록 할게요. 이제 혁명군 칭호는 필요 없으니까 버리자 버리자. 나 이제 혁명군 안해. <laughs> 혁명군 칭호 바로 버려버리고요. 자, 다음 우리가 뽑아줘야 될 거는 뱀파이어 칭호. 아니, 오뎅 칭호는 이렇게 바로 떠버렸는데 바다의 저주. 아, 와노 프로텍터 또 나왔어요. 아헤이 참. 아, 뭐야, 또 나왔는데? 야, 세 번 걸리는 건 아니지. 이게 뭐야? 아, King of the Beast. 오케이, 꽝. 어? 이 사람 왠지 오뎅검 있게 생겼는데? 오뎅검 삽니다. 저기요, 무시하지 말고요. 제 말 좀 들어보실래요? 오뎅검 삽니다. 오뎅검. 외국인인가? Hello? 오뎅검 파실 분 없나요? 예, 알겠습니다. 그럼 저는 레이드하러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오뎅검 각성을 위해 준비해야 될 칭호는 일단 뽑았어. 오뎅의 칭호. 일단 그거는 만족. 자, 여러분들 gem 다시 모아줬고요.
자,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세계 최고의 검사. 헤헤이, 참 별로고요. 아, 클로버. 아, oh my god, damn. 아, King of the Beast. Oh my god. 아, 와노 프로텍터. 탕진. 아, 여러분들 이제 안 나오는 친구인가? 자, 다시 모으러 갑시다. 뭐요? 나 피카레이드 들어왔는데? 왜 얘들아, 피카레이드 왔는데 여기로 올 수 있어? 이게 원래 되는 거야 얘들아? 나 왜 여기로 온 거야? <laughs> 아니 분명히 3세계 피카레이드로 들어왔는데 갑자기 기어 포스 레이드로 와진다? 이거는 뭔 먹을까? 그렇게 저는 2세계로 갑자기 와졌는데요 여러분들? 예, 신기하구만요. 어? 여러분들 오뎅검 판다는 사람이 나왔는데요? 잠시만요. 오뎅검 잠깐 금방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오뎅검을 파신다니. 아이 진짜 이거 언제 오시지? 언제 오시지? 빨리 왔으면 좋겠구만. 기다리고 있는데, 아 진짜 여러분들 3일 동안 제 전기세 박살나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어이, 오셨다 오셨다. 와우, 오셨다 오셨다. 이분인데 어디 계시지? 아니 나잖아. <laughs> 도플갱어잖아. <laughs> 제가 거래를 걸겠습니다. 아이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그리폰 2개 드릴게요. 아, 오뎅검 거래가 안 돼요? 아, 그래요? 아하, 아쉽네요. 이렇게 오셨는데 제가 그리폰 한 개 드리겠습니다. 아유 죄송하다니. 아유 제가 더 고맙죠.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오셨는데. 아유 감사합니다. 레이드 가실? <laughs> 학교구나. 아, 수업 잘 받아요. 이도류 거래가 안 되는 아이템이었어. 자, 어쨌든 오늘 스핀은 그만 돌리자 얘들아. 이제 지진 각성해야지. 제가 옛날에 이제 나왔을 때 그때부터 빨리 해보고 싶었는데 어쨌든 드디어 떠버렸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지진각성 이제 한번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좋을까? 옛날에 이제 처음에 나왔을 때 니카보다 강하다 이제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. 뭘 버릴까 얘들아? 소울 이제 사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네, 소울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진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. 바로 요렇게 생겼는데 뭔가 과일이 아닌 유리같이 생겼다. 잘못 먹으면 배탈 날 것 같다. 하지만 나 상남자 동희 바로 먹어버렸다. <laughs> 근데 지진 스킬 뭐였지 얘들아? 살짝 한번 봐볼까? Q 빵야 E 어이야 R 어둠 F 어둠 파도 아 wow U 패왕색 패깅. 오케이. 자, 일단은 간단하게 봐봤고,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제 요거 각성 스크롤을 바로 눌러주면 지진 V3가 완성이 되는 거죠. 간다이! 그렇지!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지진 V3 완성해 준 건가요? 이게 바뀐 거야 얘들아? 왜 안 바뀐 거 같지? 자, 어쨌든 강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여러분들 저는 오늘 지진 V3 스크롤을 먹은 사람이기 때문에 강화 운은 나쁘지 않다 라고 하면서 바로 확률 증가권 사버리기. <laughs> 아, 이거 무제한을 살까 얘들아? 자, 그러면은 지금 35,000개 있는데 1특컷으로 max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간다이!
동희 클라스! 이것이 바로 줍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이게 된다고? 이거는 저도 좀 놀랐는데요, 여러분들. 자, 어쨌든 그럼 우리 지진 스킬하고 데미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고조 켜주고, 무장색 켜주고, 용조건 켜주고, 파이프 켜준 다음에 여기다가 지진 Q 스킬 갑니다. 야, 데미지 9억 7천. 자, 그 다음에 이 기술 깡! 야, 발로 찍어버린다. 발로 찍으면서 탕탕탕탕 저 앞까지 날아가네, 얘들아. 자, 데미지는 9억 9,300이고요. 오, 데미지도 괜찮은데? 자, 그 다음에 R기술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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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땅에다가 내려 찍는데, 보시면은 여러 방을 찍는데 첫 타밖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들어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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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고는 아니고 첫 타만 9억 8천. 자, 그 다음에 F 기술. 오, 이야, 데미지는 10억입니다. 뭔가 전체를 다 긁어버리는 듯한 그런 느낌. Y 기술이 필살기인가, 얘들아? 자, Y 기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까지 본 걸로만 봤을 때 Q, E, R, F는 그렇게 데미지가 막 좋아 보이진 않아. 적당하다. 자, 그 다음에 Y 기술이 파도가 몰려옵니다. 그것도 겁나 큰 파도가. 그러면서 쓸어버리면 데미지가 19억이 나오네요. 바지랑건이 더 세긴 한데 니카 전체 데미지랑 지진 V3 전체 데미지랑 비교를 하면은 어쨌든 지진 V3가 데미지가 더 좋다고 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저도 드디어 지진 V3를 만드는데 성공했습니다. 좋아서 재미 좀 남았는데 여러분들. 그렇다면은 바로 룰렛 한번 또 돌려볼까요, 여러분들? <laughs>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번에는 우리 뱀파이어 친구가 나와줄지 또 열심히 한번 돌려볼게요. I don't miss. 뭐야, 마지막에 이렇게 여러분들 뱀파이어 친구까지 획득하는데 성공합니다. 그렇지, 좋았어. 야, 그래도 오늘 다 뽑았다 얘들아. 이도류만 좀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. 와, 일단은 나쁘지 않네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이 세계로 넘어왔고, 그 이 세계에서 이번에 오뎅 레이드가 나왔다고 하니까 우리 어떨지 살짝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나중에 이제 좀 많이 해줘야 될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호, 칼이 이런 식으로 꽂혀있네 얘들아. 오, 얘네 왜 이렇게 센 거 같지? 오, 와노쿠니에 나오는 몬스터 아닌가 얘네들은? 오, 야야, 은근 세 얘들아. 심지어 잘 안 죽어요. 얘네 은근 센데 여러분들? 응, 패왕색으로 기강 한번 잡아주고 깜짝 놀랐을 거야 너희들. 아니 이 자식 패왕색의 사용자였나 하면서. 근데 얘네들 좀 세다 얘들아. 죽이기가 좀 힘든데요 여러분들. 아니 이 사람은 그 와노쿠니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불기술 쓰는 애 있거든요. 키네몬인가? 킹에몬인가? 어쨌든 그 친구입니다. 오케이, 클리어. 다음. 이야, 맵 보소.
양옆에 칼 두 자루가 있고, 오뎅, 오뎅은 어딨어, 오뎅은. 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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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야, 오뎅도 여기 있네, 얘들아. 야, 이 오뎅 이 자식 자꾸 나한테 패왕색으로 기강 한번 잡아? 기강 한번 잡자. 꼼짝 못할 거요. 오뎅 이 자식아 그냥 바로 냅다 내려 찍어버리기. 나 흰수염이야. 너 흰수염 해적단 아니었니? 야, 오뎅 피 왜 이렇게 많냐, 얘들아. 안 죽는데? 오케이, 오케이. 거의 다 죽였습니다. 아, 좀 레이드 갔다, 얘들아. 어려워서 그런가. 오케이, 이렇게 해서 오뎅 잡아줬고요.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오랜만에 또 어원피스 재밌게 즐겨봤는데, 내일은 오뎅검 꼭 얻을 수 있길 바래봅니다, 여러분들. 만약에 내일 어원피스 영상이 안 올라온다, 킹피스 영상이 올라온다, 그러면 아직 오뎅검을 못 얻은 거예요. 참고해주세요. 자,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끝!
Mollies, you probably should be my wild thing. Tell them other chicks mind their own business and let us do our thing. I got you open, you're open, stroking, now you're soaking.